사무실 인근에 저렴한 월세가 나왔습니다. 이 층 월세 시세는 보통 보증금 오백에서 천만 원 하고 월세 사십에서 오십만 원인데요. 어, 이 매물은 그 시세 범위 밑으로 해가지고 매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영상 보시면 보일러도 고쳤고요. 에어컨을 아직 달지 않았지만 벽걸이 에어컨 설치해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다른 원룸처럼 관리비 뭐 오만 원 이렇게 따로 받는 거 없고요. 수도비만 그 거주하는 사람 수로 해서 별도로 받습니다. 어, 이게 사무실 바로 인근에 있는 매물인데 그동안 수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외면했었는데요. 이번에 근사하게 수리해서 영상을 찍어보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좀 전에 보였던 방 창은 남향 쪽 창입니다. 그리고 예, 즉시 입주 가능해서요. 예, 추천드리고요. 보일러 지금 자세히 보시면 십사 년도 얼마 전에 설치한 거 보이고요. 방 면적.